자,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코파 24 이벤트가 출시가 됐습니다. 8월 8일부터 9월 5일까지 이제 4주 동안 이벤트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그 선수가 새로 출시가 됩니다. 어떤 선수인지는 뒤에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8월 8일날 코파 24 클래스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유로가 솔직히 좀 노잼이었죠? 잉글랜드 경기력은 개판에다가 프랑스도 경기력 개판에다가 진짜 개판 5분 전 대회였는데 코파가 더 재밌었습니다. 막 우루과이랑 콜롬비아 관중이랑 싸우고 뭐 다르윈 누네스 주먹질하고 막 이러면서 되게 이제 좀 약간 난폭했던 싸움이 있던 그런 대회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7월 15일날 막을 내린 코파 아메리카 US 2024를 기념하는 프로그램으로 아르헨티나 국가팀의 메이저 대회 3연패와 캐나다, 베네수엘라 국가대표팀의 선전 등 화제가 되었던 선수들을 FC 모바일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콜롬비아에 대한 얘기가 없네요. 아무튼 네, 프로그램 참여 방법과 선수 리스트는 아래 내용을 확인해주세요. 그래서 티켓과 토큰으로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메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벤트에 들어오시면은요, 일주일에 한 번씩 티켓을 얻을 수가 있어요. 스킬 게임으로. 일주일에 스킬 게임으로 얻을 수 있는 티켓은 200개. 그래서 200개와 코파 선수 1개, 일주일에 한 개씩 여러분께 고정적으로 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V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티켓을 또 200개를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주일에 스킬 게임과 매치로 얻을 수 있는 티켓은 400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위클리 매치도 마찬가지로 코파 선수를 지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코파 선수 2개, 그 다음에 티켓 400개. 로그인으로 얻는 거 뭐 한 120개 정도 될 건데, 아무튼 여러분이 뭐 그래가지고 한 주에 얻는 거는 한 550개 정도 된다라고 대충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벤트가 진짜 괜찮은 게 뭐냐면, 이 티켓으로 원래는 우리한테 선택지가 없었어요. 그냥 reward pack을 얻어서 랜덤으로 스부 아니면 선수 아니면 뭐 TP 아니면 코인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 선택지를 드립니다. 진재가 필요하면 진재, 전수권이 필요하면 전수권, 코파 선수가 필요하면 코파 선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같이 과금을 많이 해서 진복권이 좀 있어서 진복권 교환이 필요하신 분들은 코인, 그러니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원래 저 같은 과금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저기서 선수 나와봤자 뭐 10억, 뭐 20억 그게 얼마나 게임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죠? 아, 막 5만원 지르면 그만인데, 그죠? 근데 250만 코인 같은 경우는 저도 소중하단 말이에요. 솔직히 저기다가는 돈 쓰기가 싫어요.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TP라는 건 아무튼 재화라는 게 남잖아요. 선수를 산다고 하더라도. 근데 코인은 솔직히 눈먼 돈이란 말이에요. 쓰면 사라지다 보니까 저기다가 돈을 쓰기가 싫었는데, 이번에는 코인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무과금 분들도 마찬가지로 진재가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진재가 필요하면 또 진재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번에는 좀 선택지를 줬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이벤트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reward pack 투표하신 분들 있으시죠? 투표로 이제 토큰 100개를 미리 지급을 해드렸고, 여러분이 1주차, 2주차, 3주차 스페셜 미션, 100골 럭키, 뭐 매니저 모드 10번 하기, 일반 모드 5번 하기 뭐 이런 거를 마무리를 하시면은 총 여러분이 이 4주 이벤트 동안 얻을 수 있는 토큰의 개수는 400개입니다. 그래서 이 400개를 활용을 해가지고 124 사진, 아, 사실상 저거는 메시죠. 투표 1위 선수는 메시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2위 선수 124 사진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일 것 같은데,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사진을 얻을 거냐 아니면 코파 125부터 128을 얻을 거냐. 토큰이 남는다 그래서 근데 이거는 여러 개 뽑을 수가 없어요. 보시면은 계정당 1회 제한이거든요. 여러분이 아무리 토큰이 많아도 이거는 한 번밖에 못 가본다. 원래는 우리가 거래 불가를 얻어도 뭐 영진 이렇게 주는 게 약간 국룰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아싸리 사진으로 드려버립니다. 이것도 참 좋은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 무과금 분들한테 뭐 공짜 카드, 뭐 살리바 키우기, 거래 불가 카드 주는 거, 무과금 여러분은 뭐 그거 써볼 수도 있고 뭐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과금하시는 분들한테 솔직히 그 거래 불가가 필요가 없어요. 진화재료 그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선수를 얻어도 128 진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124 사진이니까 진재로도 쓸 수 있고 아니면 TP가 필요하면 TP로 얻을 수 있게 선택지를 여러분한테 드린다. 그래서 일단 이번 코파 이벤트는 솔직히 유로 이벤트보다도 기획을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은 유로는 시간은 시간대로 엄청 들어갔는데 그렇게 보상이 막 솔직히 엄청 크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 코파 이벤트 같은 경우는 뭐 주에 한 번씩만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출시가 돼서 이벤트가 귀찮지도 않으면서 여러분한테 저런 뭐야 메시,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이런 걸 드려도 사진으로 드리고 아니면 선택을 해서 코인을 얻든가 아니면은 코파 카드를 얻든가 선택지를 드렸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번 이벤트 굉장히 기획을 잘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선수 리스트를 봐야겠죠. 이번 코파가 나오기 전에 글피모에서는 뭐 진유 이런 카드가 나와가지고 뭐 호나우두, 호나우지뉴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일단 없습니다. 출시되는 카드는 포를란, 크레스포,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 루이스 에르난데스, 뎀프시, 그 다음에 카푸, 엔조 뭐 이런 카드들이 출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브라질에서는 카푸랑 소크라테스입니다. 카푸도 좋죠. 우리 밀란 단일 하시는 분들이 라이트백에 고버롤로 쓸만한 게 없었어요. 레프트백이야 뭐 테오도 있고 말디니고도 있고 하다 보니까 말디니를 라이트백으로 옮기고 테오를 레프트백에 쓰고 막 이러셨단 말이에요. 드디어 월드컵 이후로 카푸가 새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말디니 카푸, 테오 카푸 굳이 포지션 파괴가 없이도 밀란 단위를 유지하는데 큰 문제가 없게 카드가 하나 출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크레스포는 뭐 SO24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저는 여기서 기대되는 카드라 그러면은 포를란, 소크라테스, 카푸 이런 카드가 좀 기대가 되기는 하네요. 포를란 같은 경우는 제가 워낙 선호하는 카드인데 지금까지 솔직히 좀 스부가 아쉬웠어요. 가속이 올라가는 스부가 이제 123 트로피 포를란도 아니었고 127 히어로 포를란도 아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 이번 포를란은 오버롤도 131인 만큼 뭐 막스맨 아니면 뭐 스나이퍼 아니면 뭐 정말 뭐 파워풀까지 이런 거를 준다 그러면은 성능이 진짜 잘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하고 있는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자, 라이브에서는 아르헨티나에선 메시, 훌리안 알바레스, 가르나초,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크리스티안 로메로 이런 카드들이 출시가 되고요. 캐나다는 알폰소 데이비스, 조너선 데이비드, 얘네가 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콰도르는 뭐 인카피에 카이세도, 우루과이가 오늘의 메인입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도대체 이 카드가 라이센스가 인터마이애미로 갔으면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가 계속 나왔던 카드 루이스 수아레즈가 드디어 우리 게임에 다시 한 번 더 출시가 되겠습니다. 바르셀로나 다닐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도대체 수아레즈는 언제 나옵니까? 이랬는데 드디어 수아레즈가 출시가 돼요. 오버롤도 127 충분히 쓰는데 문제가 없게 추가되고요. 옛날에 이제 수아레즈 출시로 약간 낚시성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2패까지 박아넣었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즈가 추가가 되고요. 누네스, 아라우오, 발베르데 이런 카드들이 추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파나마도 나오고 브라질은 뭐 비니신, 밀리탕, 기마랑이스 이런 카드가 추가가 되고요. 이번에 네이마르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콜롬비아는 뭐 루이스 디아스, 무뇨스 이런 카드들이 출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구성이나 선수 라인업 이런 모든 부분에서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유로보다는 나은 이벤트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유로는 귀찮고 보상도 아쉽고 선수 구성도 막 그렇게 기깔나지는 않았어. 솔직히 유로 아이콘 라우드루프 말고 우리가 그렇게 특출나게 관심 가진 카드가 많이 없어요. 좀 약간 지나가는 느낌으로 유로 아이콘은 그냥 넘어갔단 말이야. 그나마 유로 베스트는 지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지만, 근데 이번 코파 같은 경우는 포를란도 버프를 받냐 안 받냐 일단 이걸로 또 지켜볼 수 있겠고, 만약에 라크로케타까지 받는다면 환상이겠죠. 그 다음에 뭐 카푸 오랜만에 나왔죠. 월드컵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출시가 된 카푸고, 성능이 막 나빠서 우리가 안 쓰고 있던 게 아니라 월드컵은 오버롤이 이제는 너무 낮다 보니까 그래서 안 쓰고 있던 건데 드디어 카푸가 또 출시가 되고, 전체적으로 선수도 라이브 선수도 루이스 수아레즈, 저는 굉장히 괜찮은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께서는 이벤트를 열심히 참여해가지고 운 좋게 루이스 수아레즈를 뽑거나 아니면 뭐 메시를 얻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